사용을 해서 공략을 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런 부분도 잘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두 팀의 경기 세 번째 매치 출발합니다. 첫 번째 서브 렛 박강현. 자, 서브 회전을 많이 먹였어요. 박강현 공격 네트 걸립니다. 또
네, 김장원 선수 빠른 백핸드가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렛 짧게. 자, 이번엔 김장원이 넘기지 못합니다.
섬세하고 좋았습니다.
자, 깊숙하게 밀었어요. 박강현. 이번엔
범위가 넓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주 강합니다.
나 네트 걸리는군요. 아, 박강현 이번엔 절명 포핸드 스매시 플릭으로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강현 똑같은
것을 포핸드 플릭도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 사. 박강현 이번엔 김장원의 서브. 자, 바나나 플릭으로 받았는데 이걸 자, 이번엔 곽유빈 선수의 리시브가 박강현 또 한 번 김병현 이번엔 밀어 짧게 짧게 백핸드. 박강현 임종훈 매치도 마찬가지고요. 아, 네트 플레이. 네트 플레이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서로가 지금 공격을 안 주려고
네. 자, 이번엔 랠리예요. 그러나 박강현 강한 공격. 박강현 선수가 분위기 본인의 리듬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어, 이걸 기다렸다가
그런데 곽유빈 선수 잘했습니다.
자, 곽유빈 이번엔 칭찬. 자, 박강현, 김병현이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동점으로 갑니다. 팔 대 순간 박강현의 서브 받아냈어요.
야,
곽유빈이 마무리 짓지 못한 구 대 팔. 자, 게임 포인트에 만듭니다. 곽유빈의 서브. 김장원 네트 맞고 나갑니다. 첫
막고 있기 때문에 더 섬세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두 번째 게임 시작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뽑아냈던 곽유빈이었습니다. 아, 박강현의 김병현 일 대 일에서 서브 바로 받아쳤어요. 예, 스매시는 엄청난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아, 이번엔 네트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 실수도 많고요.
맞습니다.
랠리 많이 없습니다. 자, 마무리 짓는 자, 이번엔 박강현 선수가, 박강현, 김병현 앞서 있어요. 자, 김병현 선수가 이번엔 자, 타임아웃 이후에 어떻게 이 공격을 받아낼까요? 서브 범실이에요.
나오고 있습니다.
예, 실수가 계속 나와요. 아, 네트 걸립니다. 곽유빈 없었습니다. 자, 포핸드. 아, 그리고 그 다음 넘어오는 공. 육 대 사 두 포인트 앞서 있는 한국수자원공사. 아, 이번에 한 점 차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곽유빈, 김장원. 자, 동점을 만듭니다. 하나씩 하나씩. 자, 육 대 육 동점. 곽유빈. 짧게. 자, 길게 방향 바꿨던 김병현 이번에도
선수 아주 지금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포인트 앞서 있는 한국수자원공사 네트 맞고 나갑니다. 김... 자, 강하게 성공해내는 김병현입니다.
네. 김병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구 대 육 박강현의 서브. 김병현이 삼 구째 본능적으로 서브 두 개에서 동점으로 가야 돼요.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자, 안 그러면 매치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점 차 닦는 모습. 자, 곽유빈이 과감하게 김병현. 자, 매치 포인트인데요. 박강현 나
선수가 빨라서 수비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긴게 나왔고요. 박강현 이번에도 범실.
케이지씨 인삼공사
곽유빈 서브 살짝 껐는데요. 김장원 네트에
그것도 아주 좋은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십일 대 십 매치 포인트. 그러나 다시 두 번째 게임 두 번째 듀스입니다. 아, 네트 걸립니다.
아.
다시 매치 매치 포인트. 자, 끝냈어요. 네, 마지막 순간 박강현 선수가 날아오르면서 타구를 보냈고 이 타구 테이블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